윤석열 대통령이 참석한 이태원 참사 1주기 추도 예배가 교회 측의 난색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실의 요구로 진행된 기획 예배라는 의혹이 나오면서 논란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교회 신도들 사이에선 윤석열 정부가 교회를 정치적으로 이용했다는 비판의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추도 예배를 진행했던 서울 성북구 영암교회의 A 부목사는 29일 소셜미디어에 어제 오후 대통령실에서 전화가 와 대통령이 주일에 영암교회를 방문해 예배를 드리겠다고 요청을 했다. 하지만 담임 목사님은 현재 화장실 공사 중이어서 어수선하고 마침 정책당회 날이라 더 크고 영향력 있는 교회 쪽을 추천한다고 했다. 하지만 대통령실은 담임 목사의 거절을 거절했다라고 밝히면서 논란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네, 그러면서 우리 교회는 이태원 참사 추도 예배를 기획한 적이 없다. 대통령실에서 우리가 가니까 예배 하나 마련해 달라고 요청한 것이라며 대통령이 추도사를 낭독했는데 엄밀히 말하면 교인들 앞에서 낭독한 게 아니고 참모들 앞에서 낭독한 것이라고 지적을 했다고 합니다. 네, 교회 측이 대통령실의 최초 제안을 거절했다는 정황은 이 교회 장로가 쓴 글에서도 확인된다고 하는데요. 네, B 장로는 30일 오전 교회 홈페이지에 교회 환경공사로 대통령과 함께 예배를 드리기 어렵다고 하는데 굳이 많은 국무위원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자 한 윤 대통령이란 내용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네, 현재 두 사람이 쓴 글은 모두 삭제된 상태라고 하는데요. 네, 두 사람이 쓴 글의 내용대로 실제 영암교회는 한창 내부 공사 중이라고 합니다. 네, 화장실도 배관 공사를 진행하고 있어 아예 사용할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 네, 이뿐만이 아닙니다. 교회 신도들 사이에서도 여러 쓴소리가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이 교회 신도 C씨는 이미 주일 공식 예배가 끝났고 우리 교회에서 그동안 이태원 참사 추모 예배를 공식적으로 해오지 않았는데 대통령이 왜 교회에 방문했는지 정확히 아는 사람이 없었다. 대통령이 온다는 이유로 하나밖에 없는 엘리베이터가 통제돼 유모차를 이용하거나 몸이 불편한 신도들이 이용하지 못한 상황도 있었다라고 증언을 했다고 합니다. 또 진심으로 참사 1주기를 추모할 생각이었다면 서울 광장에서 열린 시민추모대회에 참석해야 하는 것 아닌가. 권력을 이용해 교회를 정치적으로 이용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 불쾌하고 불편했던 신도들이 많았다. 목사님들도 굉장히 당황하셨을 것이라며 윤석열 정부를 강하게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또 다른 신도 D씨도 신도들은 3부 예배 이후 이태원 참사 추도 예배가 추가로 있다는 이야기를 듣지 못했다. 언론을 보니 마치 교회에서 추도 예배를 주최한 것처럼 나왔는데 금시초문이라며 나중에 방송을 보니 추도 예배에 신도들이 다 참석할 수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일부 목사와 장로, 대통령실 관계자만 추도 예배에 참석했는데 마치 쇼를 한 것 같았다라며 돌직구를 날렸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정말 추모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추모대회를 찾는 게 맞았다고 생각한다. 우리 교회에서 오라고 한 것도 아닌데 굳이 라며 대통령실에선 성북구에 있는 우리 교회보다 이태원이나 추모대회가 열린 서울광장이 더 가깝지 않냐라며 꼬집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는 윤석열 정부인데요. 네, 이젠 하다하다 교회 예배까지 정치적으로 이용을 해먹고 있다니. 네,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올해 60조 원에 달하는 세수 펑크 사태를 만들면서 경제를 말아먹고 있는 윤석열 정부가 내년에도 6조 원의 세수가 부족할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국민들을 열받게 만들었는데요. 네, 지나친 부자 감세로 인해 세금이 덜 걷힐 경우 세수 펑크 규모가 예상보다 더 커질 수 있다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29일 국회 예산정책처의 2024년 및 중기 국세 수입 전망에 따르면 예정처는 내년도 국세 수입을 361조 4천억 원으로 예상했다고 하는데요. 네, 이는 올해 국세 수입 전망치보다는 20조 원 늘어난 규모지만 정부가 내놓은 내년 전망치 367조 4천억 원에 비해 6조 원 적은 수치라고 합니다. 네, 주요 세목별로는 법인세가 정부 전망치보다 2조 7천억 원 줄어든 75조 원에 그칠 것으로 내다봤고, 소득세와 부가가치세도 정부 전망치보다 각각 1조 원 3천억 원씩 덜 걷힐 것으로 예측했다고 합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부자 감세를 그렇게 하고 지 해외 순방비만 몇백억씩 써제끼니 돈이 남을 리가 있냐? 이 찍들아, 니들 돈 내놔라. 국가 중요 예산도 다 삭감하고 있던데 이게 나라냐라는 댓글을 달며 윤 정부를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았다가 나라가 빠르게 폭망하고 있는데요. 네, 상황이 이런데도 해외에다 미친듯이 돈 뿌려대고 툭하면 해외 나가면서 순방비만 겁나 올리고 부자 감세만 주구장창 하고 있으니 네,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홍익표 민주당 원내대표가 오늘 지난해처럼 대통령실에서 감나라 콩나라 하는 식으로 예산 심사할 생각이라면 아예 여당과 협의 자체를 하지 않겠다라고 말하면서 윤 정부를 향해 경고장을 날렸는데요. 네, 홍 원내대표는 의원총회에서 만약 예산안 심사가 법정 시한을 못 지키고 원만히 합의되지 못한다면 책임은 전적으로 대통령실과 여당에 있는 것이라고 주장하며 돌직구를 날렸다고 합니다. 또 홍 원내대표는 정부는 야당과 국민적 요구가 있는 민생 현안 대책을 반드시 가져오고 또한 국회의 예산 심사권을 존중하라며 이 두 가지 원칙이 전제되면 우리도 법적 심사기일을 존중하겠다고 강조했다고 하는데요.
또 민주당 원내 지도부는 이날 의총에서 4대 국정조사 방침을 공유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최혜영 원내대변인은 의총 후 기자들과 만나 4개 국정조사와 함께 당내에는 R&D 예산 삭감과 권력기관 특활비와 관련된 TF를 구성하기로 했다라며 전세 사기 피해 특별법도 더 확대 개편해 11월 중 입법할 예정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네, 이미 윤정부와 국짐당은 야당과 협치라는 걸 포기한 사람들 아닙니까? 네, 민주당도 이제 질질 끌려다니지 말고 역풍 우려하면서 겁먹지 말고, 네, 이제는 좀 강하게 야당답게 투쟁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